네, 9월 24일 수요예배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오늘은 녹음하는데 문제가 있어서 본문 말씀과 기도만 전하겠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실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지혜롭고 경험이 많아도 한 번쯤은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후회하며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라며 탄식을 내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업에서의 실패, 또 관계에서의 상처, 믿음의 길에서의 넘어짐, 이 모든 것은 우리 인간의 한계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며 그분의 계획은 완전합니다. 시편 18편 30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십니다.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가 되십니다. 욥기 42장 2절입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주의 계획은 틀림이 없습니다. 틀림없이 이루어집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실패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인류를 구원하는 완전한 계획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패배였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가장 큰 승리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물읍시다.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하지요. 모든 순간 하나님께 물으면 됩니다. 사회초년생은 혼자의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 분에게 컨펌을 받으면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은 전쟁을 앞두고 늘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에 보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하나님께 묻자, 가라. 그래서 그일라를 물리쳐라. 내 손에 넘기겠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전쟁 경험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많았지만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싸울 때마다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전쟁은 또 다윗이 얼마나 전쟁을 많이 경험했나요? 그러니까 그것은 나의 노하우입니다. 하나님, 이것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모든 전쟁 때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반대로 사울은 어떤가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뜻대로 움직였습니다. 아말렉을 칠 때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좋은 양과 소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남겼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묻지 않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 경험과 상식만 믿고 움직이다가 낭패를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묻는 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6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장 큰 난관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높고 견고한 성벽은 인간의 힘으로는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성 주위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7번 돌며 나팔을 불라고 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얼마나 비합리적인 명령입니까? 너희가 그 성을 헐려면 전쟁 도구를 준비해라. 내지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전쟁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라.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성벽을 돌아라. 그러나 백성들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여리고성은 무너졌지요. 승리는 인간의 전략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할 때 주어집니다. 기근의 때 열왕기 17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가 나오는데, 아유 너무 기근이 비가 안 와가지고 이제 먹을 게 없어요. 마지막 그 밀가루와 기름이 마지막 요리해 먹을 게 한 번 해 먹을 게 있었는데 엘리야는 그에게 먼저 나를 위해 떡을 만들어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과부는 이 상황이 정말 이해가 안 가지요. 저도 이 상황을 제3자인 제가 봐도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어떻게 주의 종이 이거 먹고 죽자고 하는 그 음식을 어떻게 달라고 할 수 있을까? 이해가 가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집에 가루통과 가루독과 기름병은 마르지 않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 때 하나님의 공급을 경험합니다. 누가복음 5장 4절 5절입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는요, 어부 출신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고기의 흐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깊은 곳에는 고기가 없다는 것을 아는 아주 어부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해서 지쳐 있었던 베드로였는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정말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지쳐 있고 또 깊은 데는 물고기가 없는 걸 뻔히 아는데, 근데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말씀은 실패를 기회로 바꿉니다. 빈손을 풍성함으로 바꿉니다. 나아만 장군이 열왕기하 5장 1절에 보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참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지만 나병이라는 큰 병에 걸려 있습니다. 나병에 걸린 나아만이 힘이 있는 나라 아람 왕의 장군인데 엘리사는 그에게 요단강에 7번 씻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가 엘리사의 말이 얼마나 이 전라도 말로 얼척 없었겠습니까? 얼척. 왜냐면 자기네 나라는 더 깨끗한 강이 더 크고 더 좋은 강이 있는데 여기까지 와서 요단강에 7번을 씻으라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시했지만 결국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그의 살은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해졌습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을 따르면 치유와 회복이 임합니다. 예수님은 40일 금식 후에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주님은 기록되었을 때라는 말씀으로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말씀은 사단을 대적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믿음으로 묻고 순종합시다.
또 가정에서는 자녀를 대할 때 하나님은 이 아이를 어떻게 보실까? 그리고 묻고 말씀으로 양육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스케일대로 아이들을 키워달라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 부탁을 하죠. 우리는 막 우리가 어떻게 잘 키워보고 막 우리가 어디 학원을 제대로 보내서 막 이렇게 어느 대학을 보내고 어떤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시야는 제한적입니다. 하나님의 스케일로 아이들을 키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는 성도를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섬깁시다. 또 세상 속에서는 그런 어떤 선택의 순간마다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합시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성경 속 수많은 증인들처럼 우리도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모든 순간 이 질문을 붙드십시오. 하나님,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실패에서 건져주며 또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 모두 묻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연약하여 수없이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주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고 완전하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인정하라는 말씀처럼 저희가 삶의 모든 자리에서 먼저 하나님께 묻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전쟁 앞에서 주님께 물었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일터, 교회와 또 우리의 앞날과 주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할 때 승리하던 성경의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순종과 사르밧 과부의 기적과 베드로의 풍성한 그물과 나아만의 치유와 예수님의 시험에서 승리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랐을 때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삶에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말씀 붙잡는 믿음을 주옵소서. 병든 자들에게는 말씀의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지 않는 우리 남편과 아내와 형제 자매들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가 구세주가 되시는 놀라운 은혜를 붙잡는 아버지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에게는 말씀에 의지하여 공부와 사업에서 삶에서 승리하는 용기를 주옵소서. 교회에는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실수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모든 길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승리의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교회를 섬기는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손길 위에 만배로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고 믿음의 복과 삶의 복을 더하여 주시며 자녀의 복과 건강의 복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조금 시간이 조금 늦었지요. 이해해 주시고 말씀에 은혜 많이 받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사는 게 좋죠.